그 다음에 이렇게 항상 그 장 끝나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라고 셀프 체크가 있거든요. 셀프 체크. 쿵쿵따 게임 만들기. 여기서도 제발 저희가 부, 제가 부탁을 드리는 게 그냥 예, 이거를 코딩 쇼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예, 여기서 일시정지를 하고 먼저 쿵쿵따 게임을 스스로 만들어 보세요. 예, 스스로 해봐야 실력이 느는데 예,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분들이 이미 자바스크립트 아는데 복습 차원에서 보고 있는 분들은 뭐 그냥 보셔도 돼요. 근데 진짜로 나는 자바스크립트를 처음 입문해서 처음 코딩을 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여기서 일시정지를 하신 다음에 음, 라이브는 어쩔 수 없죠. 근데 여기서 일시정지를 하신 다음에 순서도 직접 그려보고 코드로도 해보고 순서도 보완해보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쿵쿵따 게임, 쿵쿵따는 세 글자죠. 네, 쿵쿵따는 무조건 세 글자. 끝말잇기는 글자 제한 없는데 쿵쿵따는 세 글자에다가 프롬프트 함수, 예, 한 가지 조건이 더 있다면 프롬프트 함수를 사용해서 몇 명이 참가할지를 선택할 때 사용자가 취소를 누르면, 예, 이게 프롬프트도 취소창이 있거든요. 취소 누르면 예, 게임이 시작되지 않도록, 요것도 조건이네요. 그래서 쿵쿵따 만들고 요거 조건이 두 개예요. 하나씩 만들어 보면 돼요. 이 힌트는 필요할 때 보시면 되고, 예, 입력한 글자가 세 글자인지 확인하기. 그래서 항상 이런 거 할 때 순서도부터 그리셔야 됩니다. 예, 새로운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 순서도 그리시면 예, 쿵쿵따. 근데 거의 똑같아요. 예, 이게 다른 거는 다 똑같은 것 같고, 예, 저도 순간적으로 뭐가 다른가 했는데 이거 여기 세 글자인가 하나 있네요. 제시어가 비어있는가 또는 입력한 글 단어가 올바르고 세 글자인가, 요거 하나 추가된 건데, 네, 근데 요게 조금 복잡합니다. 입력한 단어가 올바르고 세 글자인가. 올바르고 이거는 그리고예요. 예, 비어있는가 또는 올바르고 세 글자인가. 예, 여기는 or이고 여기는 and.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 or, 여기는 and. 그리고 and가 예, 더 우선순위가 높아야 되기 때문에 괄호. 지금 or이 우선순위가 높은지 and가 우선순위가 높은지 헷갈리잖아요. 그거 우선순위표 찾아보셔도 되는데 모르겠다 하면 이렇게 그리고 이게 나중에 같이 코딩을 할 때, 팀원들이랑 같이 코딩을 할 때는 나는 알더라도 딴 사람은 모를 수가 있어요. 나는 and가 우선순위가 높은지 or이 우선순위가 높은지 아는데 팀원들은 모르는 경우, 그럴 때는 막 팀원들 멍청하다고 막 구박하지 말고 그냥 요거 괄호 이렇게 딱 달아주면 얼마나 좋아요. 예. 그죠? 네. 내가 알더라도 남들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코드에서도 요런 게 배려심입니다. 배려심. 코드에서도 배려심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단어가 네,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여기 world인데 여기서 똑같이 하고 and and 하고 new world 점 length가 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제가 이거 잠깐 망설인 이유가 이거 셀프 체크이기 때문에, 예, 셀프 체크니까 제가 이거를 어, 예, 여기다가 셀프 이렇게 따로 구분을 해볼게요. 예, 정규 챕터에 있었던 거랑 셀프 체크랑 코드를 구별해서 제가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체크는 뒤에 이렇게 하이픈 셀프 붙여 놓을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예, 끝난 거예요. 쿵쿵따는 그냥 세 글자 그 제한만 있는 거니까 세 글자 제한, 여기 괄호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프롬프트 함수에서 취소를 눌렀을 때 다음 코드가 실행되지 않게, 요것도 이제 복잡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이거거든요. 여기서 몇 명이 참가하나요 해서 취소. 근데 취소를 했는데도 이렇게 입력이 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취소되면 다음 코드 실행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취소를 했을 때 어떻게 되나 그거부터 봐야 돼요. 취소를 했을 때 여기서 취소를 하면 어, 아마 이게 undefined인가? null. 예, 그게 뜰 거거든요. 프롬프트에서 취소를 하면 null이 뜰 텐데, 예, 취소를 하면 null이고 그게 number 안에 들어가면 None이 돼요. None. Null은 number 안에 들어가면 None이 됩니다. 그래서 None은 if문에 들어가면 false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if number 이런 식으로 감싸줄 수가 있어요. 쭉 복사해서 여기 안에 줄바꿈 잘 해주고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이게 number가 제대로 있으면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예. 넘버가 제대로 있으면 이 부분이 실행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취소를 눌러서 넘버가 None이 됐다. 예, 이게 None이면 이 부분 실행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if number 이렇게 감싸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 아마 엄청 복잡하게 생각하신 분 많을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는 어, 제가 힌트를 안 드렸기 때문에 어, 어려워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 그래서 프롬프트는 취소를 누르면 넘버가 None이 됩니다. None. 그래서 삼 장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이제 사 장 하도록 하겠습니다.